네, 이번에 구입한 관절형 우산 거치대입니다. 어, 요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사실 낚시터에서 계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낚시 의자에다 연결을 하고 우산 또는 파라솔을 연결하면 되는데요. 물론 보통 파라솔과 일체형으로 처음부터 조립이 되어서 나온 경우도 많이 있지만, 어, 저같이 우산을, 의자를 미리 산 상태에서 파라솔이나 우산을 꽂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한테 아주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어, 구매가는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고요. 배송비 포함해서, 어, 관절형이라서 조금 더 쉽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요 위쪽 부분은 이제 좀 이렇게 내용을 벌려줘서 그 우산, 그 의자에, 어, 봉 쪽에다가 꽂아서 연결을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관절을 약간씩 풀어주어서, 어, 원하는 각도로 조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조정, 풀어서 꺾어주고 고정을 해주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도 풀어주면서 꺾어주어서 원하는 방향으로 고정을 해주면 되고, 이 부분에다가, 어, 우산 또는 파라솔을 꽂아서 조여주면 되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연결한 모습을 한번 촬영해 해보겠습니다.
이제 설치를 한번
이쪽 부분을 손잡이에다 연결하는 게 가장 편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꽂아서 고정을 해주시면서 이쪽을 약간 돌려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솔직히 손이 좀 아프니까 공구가 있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고 관절로 약간의 각도를 만들어 주신 후에 요 끝부분 여기에다가 우산, 우산에 요 대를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 이쪽으로 쭉 돌려 감아서, 확실히 이게 가격 대비는 괜찮은 튼튼함이 있긴 한데 조금 관리가 불편하긴 하네요. 하지만 그래도 설치만 한번 하고 나면 자, 이렇게 그늘이 형성이 됐습니다. 앉아서, 앉아서 있기에도 크게 불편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때는 이렇게 돌려서 고정을 좀 시켜주시면 되고요. 음, 앉아서 자기한테 맞게 좀 약간의 수정만 해주시고 나면 오래 앉아 있기에도 불편함 없이 편하게 기존에 있었던 의자를 활용한 파라솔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